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해도 어김없이 구리 한강시민공원에서는 코스모스 꽃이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27, 28, 29, 3일에 걸쳐서 코스모스 축제가 열리게 되는데요. 가을꽃 하면 어떤 꽃일까요? 네, 물론 코스모스 꽃. 코스모스 꽃은 보는 이로 하여금 즐거움과 행복을 더하게 됩니다. 집안이 삭막한 기분이 들 때면 꽃을 한 그름 사다가 꽃병에 꽂아두거나 또 꽃이 만발한 국화나 여러 가지 금자나 가득 피어있는 화분을 사다가 햇살 가득한 창가에 두고 보노라면 모든 잡념과 시름이 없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리시민 여러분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꽃 구경하시는데 돈도 안 들죠. 네, 이 넓은 아름다운 정원에 나오셔서 코스모스 꽃, 그 밖에 다양한 많은 꽃들을 마음껏 구경해 주시면 됩니다. 힘든 일 모두 잊고 마음을 힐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꽃이 물결치듯 사람의 인향만리 향기와 코스모스 꽃향기로 가득한 구리 한강시민공원에서 인향만리 허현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노래 들으시겠습니다.
멘트.
네, 김상희의 코스모스 피어 있는 길. 이 노래 들으면은 제 몸도 한들한들, 코스모스처럼 한들한들 이렇게 나부끼게 되는데요. 네, 기분 좋은 한들한들입니다. 네. 지금 시청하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많은 분들이, 분들의 DJ님들이 오늘 코스모스 축제에 참여하실 건데요. 네, 저도 오늘, 원래는 1시에 방송이 되어 있었는데요. 제 앞에 분이 잠깐 또 이렇게 일이 있으셔서 조금 제가 자리를 바꿔서 이렇게 앉게 되었습니다. 네, 구리 전통시장은 구리의 역사이며 시민들의 소통의 장이 되고 있는 소중한 곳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구리 전통시장이 번창해 나갈 수 있기 위하여는 구리 전통시장이 활성화되고 상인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만발하게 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laughs> 구리 시민의 장터인 구리 전통시장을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은 고객분들이 시장을 찾아주셔서 시끌벅적한 그런 장맛이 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구리 전통시장은 먹거리, 또 볼거리, 다양한 즐길거리를 확보하고 고객을 불러들이는 일에 전념해야 할 것입니다. 며칠 전 수요일에 자원봉사센터에 들렸다가 볼 일이 있어서 이제 시장 쪽으로 이렇게 걸어오게 되었어요. 근데 추석이 끝난 뒤에인지라 전통시장은 이렇게 분위기가 약간 설렁하면서 너무 썰렁했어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시장에 항상 시끌벅적해야 이렇게 보는 맛도 나고 즐거운 기분도 들 텐데 하는 아쉬움이 생기면서 좀 걸어왔는데요. 네, 그때가 딱 한 2시 정도였을 거예요. 네. 근데 거기 우리 보이는 라디오 부스 있는데 앞에 이렇게 걸어오고 있는데 와, 그 앞에 코스모스 축제를 위해서 코스모스 꽃을 이렇게 준비하게 놓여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앞에 조정덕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 회장님이신 조정덕 회장님께서 거기에 조로를 들고서 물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물 주고 계신 거예요. <laughs> 네, 열심히 주세요 하면서 지나왔는데요. 네, 코스모스 축제 때 구리 전통시장에서도 축제가 열립니다. 그래서 상인회에서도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데요. 조정덕 회장님께서도 열심히 열의와 열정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구리 전통시장이 번성할 수 있도록 조정덕 상인회 회장님 힘내시고요. 파이팅! <laughs> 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금요일 2시부터 3시까지 구리 시민의 향기를 전하는 인향만리 시간, 허현자와 함께하는 구리 인향만리입니다. 구리 인향만리에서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함께해요입니다. 함께해요에서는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에서 묵묵히 자원봉사로 인양만리를 실천하고 계신 분들과 소리 없이 인양만리를 전하고 계신 분들의 향기를 찾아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인양만리 소식 들어보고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인향만리는 구리시의 인향만리 향기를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고마워요입니다. 구리시의 인향만리는 어디에서 향기를 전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코너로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여러분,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은 인향만리자와 자원봉사의 다양한 이야기를 찾아서 그 고마움을 전하는 시간, 구리시 곳곳의 인향만리의 고마움을 마음이 아닌 말로 표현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입니다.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잊어버리지 못할 향기 같은 사연이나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사랑을 전할 신청곡이나 좋은 글, 사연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또 좋은 글 보내주시면 정성을 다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 표시되어 있는 구리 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는 010-2187-2902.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시 좋은 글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010-2187-2902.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럼 노래 듣고 우리들의 본격적인 인향만리 향기 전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는 양희은의 가을 아침, 고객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입니다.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
누구셔요?
네, 저희 알바. 마이크 올릴게요.
알바? 저 이거 큐시트 안 썼어.
멘트 할게요.
안 썼어.
네.
지금 나가.
그럼 저희 첫 번째 코너 함께해요. 시작해볼까요?
네. 멘트 쭉 하실게요.
아니요. 저희 첫 번째 코너 함께해요에서는 혼자보다는 둘, <laughs> 둘보다는 함께라는 말이 있죠. 우리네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혼자서 할 수 없는 일들을 함께하면 쉽게 할 수 있고 행복해지는 그런 기분 아시죠? 옛 속담에 백지장도 맞대면 가볍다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함께하는 자원봉사와 함께하는 행복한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토요일이었어요. 20일 환경 21연대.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환경 21연대 산악봉사대에서 영광에 있는 불갑산으로 상사화 축제를 이제 갔었어요. 네, 환경 21 산악봉사대라는 것은 단체는 환경을 사랑하면서 아끼는, 보호하는 그런 단체를 말하는데요. 네, 그 환경 지킴이로서의 역할이 참으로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훌륭히들 잘 해내고 계신 분들인데요. 거기에는 또 환경 21연대 산악봉사대도 있고 환경 21연대 구리지부회도 있어요. 그래서 함께 그냥 환경 쓰레기 줍기도 하고 환경보호 캠페인도 하면서 환경에 대한 관심들이 많으신 단체들이십니다. 구리 환경 21연대 산악봉사에서 해서 이제 영광, 그 멀고 먼 영광으로다가 4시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4시간 반이라는 시간이 걸려서 영광 상사화 축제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날 가는 날은 왜 그렇게도 비가 내리는지, 와, 여기서 출발할 적에는 비가 오지 않았어요. 근데 한 시간 조금 넘게 출발했을까? 그때부터 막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네네네.
그리고 영광 거기 도착하니까 거기는 비가 더 많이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비가 계속 오면서도 저희는 이제 축제장, 상사화 축제장으로 이제 갔어요. 상사화 축제장에서도 뭐 이렇게 내려가지고 한참을 걸어가는데 너무 많이 걸어가니까 이제 비도 오고 많이 걸어가니까 거기 이제 셔틀버스를 운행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셔틀버스를 타고 축제장으로 갔습니다. 근데 다들 우비 입고 우산 쓰고 이러다 나니까 그 축제장이 완전히 그냥 막 빼곡히 서로 이렇게 부딪히면서 이렇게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축제장에 가서 상사화 꽃은 너무 아름답게 막 구경도 하고 정말 상사화 축제 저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분도 좋고 너무 아름다운 꽃을 보게 되어서 황홀하기도 하고 너무 멋졌어요. 그런데 비가 오니까 사진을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비가 막 줄줄 이렇게 흘러내리니까 사진 카메라에도 비가 떨어져서 사진을 못 찍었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저희 이제 산악 환경 21년대 봉사대 거기 부회장님이 우산 쓰시고 쓰라고 쓰라고 내가 한두 장 찍어줄 테니까 쓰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찍었어요. 몇 장 찍고 그것도 상사화가 막 피어있는 곳에 가서 찍은 게 아니라 포토존 있죠. 가짜 꽃 있는데 <laughs> 가서 몇 장 찍고 왔습니다. 아, 네. 비만 아니었으면 그 축제장의 분위기가 더 활발하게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정말 굉장했을 거예요. 근데 꽃도 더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더 이렇게 느끼면서 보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너무나 아쉬웠어요. 그렇게 이제 보면서 발길을 돌렸는데 다음에 가시는 분들은 뭐 비가 그쳤으니까 그땐 또 태풍이 이렇게 영향으로다가 비가 계속적으로 오고 있었어요. 근데 참 이상도 하더라고요. 거기서는 비가 그렇게 내렸는데 구리시 거의 오니까 비가 안 오는 거예요. 아, 거짓말 같고 장난 같았어요. <laughs> 집으로 이렇게 전화했을 적에 여기는 비가 안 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거짓말, 여기는 이렇게 비가 오는데 그랬더니 정말 죽전 휴게소 막 지나고 나니까 비가 안 오는 거예요. 아, 근데 어쨌든 구리시에 도착해서 땅이 뽀송뽀송하게 말라서 있으니까 너무 기분은 좋더라고요. 아쉬운 이렇게 뭐 산행이었지만 아무튼 그래도 이렇게 추억에 남는 기분 좋은 여행이었습니다. 네. 아, 네. 우리 환경 21연대 산악봉사대 앞으로도 많은 환경에 대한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도 가끔은 나가서 시간이 된다면 같이 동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노래 들으시겠습니다. 김연자의 아모로 파티. 네.
여기 안에도 있고, 안에.
확률이 더 많아요. 오늘은 조금 조용한 것 같아요.
네. 마이크 올릴게요.
네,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 들어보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파티를 즐기고 계시나요? 네, 구리 한강시민공원에서 코스모스 축제 파티를 즐기고 계십니다. 와우! <laughs> 이 파티 즐기고 싶으신 분들 빨리 얼른 얼른 오셔서 함께 파티를 즐겨보자고요. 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이 아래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는 010-2187-2901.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좋은 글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1.
오늘 신청곡 하면 에코백 줘요.
지금
네네.
오늘 신청곡 신청하시면은 에코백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많이 신청해주세요. 에코백 받아가세요. <laughs> 네, 사연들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코너 고마워요 시작해 볼게요.
할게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때론 고맙다는 소리도 못하고 그냥 지나치는데요. 이럴 땐 그런 고마움의 마음을 전하는 우리의 이야기로 지루함을 이렇게 날려버리는 수다 수다 떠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 수다는 무슨 수다가 될까요? 네. 요즘 저에 대한 얘기 제가 자주 하죠. 요즘 나라는 수다입니다. 저에게는 갱년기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날은 알바도 가고 봉사가 있을 때는 봉사도 하고 방송 있는 날은 방송도 하고 또 자원봉사 강사 프로그램이 있을 때는 또 프로그램도 하고 해질녘 골목투어 시민방송이 있을 때는 또 방송 교육도 가고 밭에 가서 일하고 근데 언제 갱년기가 찾아올 시간이 있겠어요. 그런데 요즘 언젠가부터 집에 들어가면 짜증을 내는 날이 많아지고 소리가 점점 <laughs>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어느 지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등줄기에 열이 확 오르고 뭐 내리고 식은땀이 나면서 그런 갱년기를 자기는 지금 겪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런 소리를 들은 터라서 나는 뭐 등줄기가 후끈거리거나 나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갱년기가 아니야 했지만 이렇게 부쩍 화를 내고 짜증을 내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갱년기 시초라고 하는군요. 네. 그래서 그런 짜증나는 것을 잊기 위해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토평도서관에 가서 책을 한 서너 권씩 빌려옵니다. 그래서 밤에 뭐 1시가 되던 2시가 되던 졸음이 올 때까지 읽고 또 읽고 합니다. 와, 그런데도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이 짜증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요? 저만이 아닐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짜증을, 저와 같은 짜증을 겪고 있으리라 이제 생각이 듭니다. 뭐든지 이렇게 이 나이가 되면 그래요. 이렇게 의욕은 넘치는데 이 몸이 잘 따라주지 않는다고나 할까요? 네, 생각같이 잘 안 될 때가 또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동안 방송 이렇게 큐시들을 다 이야기들을 써놓고도 방송하기가 너무너무 싫고 정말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는 저 방송 못할 것 같아요 하고 PD님한테 이게 다 써져 있어서 가서 그냥 읽고 이렇게 하기만 하면 되는데, 와, 그게 왜 그렇게 싫은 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꾀를 부린 날이 있었어요. 물론 이렇게 뭐 딸아이 교통사고로 이렇게 하루에 한 차례씩 연천을 다녀오느라고 힘도 들었고 그 후유증이 오래 가면서 모든 것이 싫증나고 나에게 내가 실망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더 방송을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거의 2달 가까이 방송을 안 하다 나니까 이건 아니다 싶었는데 따르릉 여보세요. 정 PD님이 오늘 방송 안 하시나요? 하시나요? 하고 전화를 하셨어요. 그래서 퍼뜩 정신이 났죠. 그 소리에 퍼뜩 정신을 차리고 네 합니다. <laughs> 준비는 되어 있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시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고 나니까 또 기분도 좋아지면서 다시 새로운 기분으로 삶을 시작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요즘 삶에 조금 지쳐 있으시거나 또 우울증이 생기시거나 이런 분들은 여기 한강 코스모스 축제에 나오셔서 꽃들 보시면서 마음을 힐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럴 때는 이 꽃을 보는 게 제일인 것 같습니다. 나와서 꽃 보세요. 네, <laughs> 네, 노래 들으시겠습니다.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
네. 멘트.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 들어보셨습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은 코스모스 축제 열기 속에 빠져드실 겁니다.
네. 네. 이따가 말씀해 주시면 돼요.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끝나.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덥죠. 여기 뒤에 가서 그늘에서 보고 계세요. 여기 좀 더워서, 요즘 그늘이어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됩니다.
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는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010-2187-2902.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예, 듣고 싶은 신청곡이나 고마운 분들에 대한 사연과 이야기 또는 본인의 인생사를 수다를 통해서 털어놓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010-2187-2902로 사연과 이야기 많이 보내주시면 정성을 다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코너 사랑해요 시작해볼까요?
네.
행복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나를 사랑하는 삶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마음을 마음이 아닌 글로써 제가 표현해 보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구리시 코스모스 축제, 또 그에 관한 이야기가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코스모스에 대한 전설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어봐 주세요. 네. 코스모스 꽃의 꽃말은 순정이라고 합니다.
코스모스 꽃의 전설 이야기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전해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유럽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네요. 네, 들어봐 주세요. 어느 고을 언덕 위에 꽃같이 어여쁘고 마음씨 또한 꽃보다 더 고운 소녀가 병약한 아버지와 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소녀가 살고 있는 언덕 너머에는 젊은 나무꾼의 움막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때때로 언덕에 나란히 앉아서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사랑을 속삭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소녀의 집에 있는 언덕 밑 언덕 위에는 언덕 위에 좀 심술궂은 가보리 톤이라고 부르는 건장한 사냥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우 교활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어떤 여자라도 손에 넣을 수 있다는 생각에 소녀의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소녀에게 결혼을 강요했습니다. 그렇지만 소녀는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과 결혼할 수가 없었지요. 몹시 슬퍼하던 이 연약한 소녀는 자신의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일순간에 가련한 분홍색 꽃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소녀를 몹시 사랑했던 나무꾼도 소녀를 따라 흰 꽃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아, 네. 서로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코스모스 꽃으로 붉은색 코스모스 꽃과 흰 꽃 코스모스 꽃으로 변해버린 거죠. 코스모스는 보면은 뭐 분홍도 있고 빨강도 있고 흰색도 있고 색상이 요즘은 많이 다양해졌습니다. 많이 변했는데요. 이렇게 코스모스 꽃으로 이렇게 꽃에 대한 이야기는 변해가는 이 시절, 변해버리는 이 많은 사람들의 금방이라도 정말 사랑이라는 것을 이렇게 옮겨 타면서 변해버리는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애절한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꽃으로 변한 아주 애절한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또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노래 들으시겠습니다. 심수봉의 사랑밖엔 난 몰라.
나 인터뷰하는 거 좀 보고 나 배워야 되겠다. 이따 해야 돼.
네, 멘트 할게요.
심수봉의 사랑밖엔 난 몰라. 네, 저도 사랑밖엔 난 몰라. <laughs> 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laughs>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름 좀 불러주세요.
수고하세요. 우리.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새로 오신 지구대장님이세요. 토평 지구대장님. <laughs> 이름은 까먹, 양. <laughs> 새로 오셔가지고. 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는 010-2187-2902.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많이 신청해 주세요. 오늘 저희는 여기 코스모스 축제가 열리고 있는 구리 한강시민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꽃들 만발한 꽃들. 아침에 보니까 어느 분이 일찌감치 꽃을 찍어서 사진에 올렸는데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저도 이제 딱 방송 끝내고 얼른 가서 꽃 구경할 겁니다. 빨리빨리 오셔서 꽃 구경들 하시고요. 마음을 기분 좋게 좋은 추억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인향만리 DJ 허현자와 함께였습니다. 허현자와 함께하는 구리 인향만리 시간 다음 주 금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김용님의 사랑님 들으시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